저번 시간에 이어서 못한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에서 시작해서 두 개, 자, 이 factorial 곱하기 사에서 시작해서 세 개, 삼 factorial. 쉽죠? 자, 약분을, 아, 얘랑 약분하면 안 되지? 얘랑 얘랑 약분을 해서 이하고 삼이 남고 여기는 사가 남겠습니다. 이 곱하기 육 하고 사를 곱해서 이십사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녀석을 짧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 씨, 일로 계산을 하면 결국 사만 곱해주시면 좀 더 식이 짧아지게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는 자연수 n의 값이다. 아, 식을 세워서 우리가 풀어내야 되겠습니다. n에서 시작해서 두 개 간다. 자, n 빼기 일, 그 아래 숫자까지 두 개, 그리고 이 factorial 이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n 곱하기 n 빼기 일은 오십육이 되고, 자, 여기서 이 차 방정식으로 풀으셔도 되겠지만 두 연속한 수를 곱해서 오십육이 되는 것은 칠 곱하기 팔이 있겠죠? 자, 얘는 하나 낮은 숫자니까 우리가 순서대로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n은 팔이 나오죠. 자, 이 번 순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n에서 시작해서 세 칸 아래 가라. n 빼기 일, n 빼기 이가 되겠죠? 나누기 삼 factorial. 이것은 n에서 시작해서 n 빼기 사. 자, 네 칸 가라. n 빼기 일, n 빼기 이, n 빼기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칸, 네 개 갖다 삼, 이, 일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조합의 공식에 적용해서 한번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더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좌변, 우변에 공통인 수가 있죠? n, n 빼기 일, n 빼기 이. 자, 약분 가능하겠습니다. 좌변, 우변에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긴 누가 남나요? 육이 남고, 자, 여기는 n 빼기 삼과 아래 이십사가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좌변, 아유, 육이 아니라 육분의 일이죠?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육분의 일. 좌변, 우변에 사를 곱해주, 육을 곱해줍시다. 당황했나봐, 내가. 죄송합니다. 자, 계산 실수하시면 안 돼요. 억울하잖아. 그쵸? 결국 n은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삼 곱하기 뭐에서 시작했습니까? 그렇죠. n 플러스 일에서 시작하여 n 플러스 일에서 시작하여 한 칸 내려가는데 몇 개까지? 세 개까지. 한 칸씩 내려가는데 세 개까지 삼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팔 곱하기 엔씨 이와 같다. 자, n에서 시작해서 두 칸만 내려가자. 자, 한 칸만 내려가 두 개 써야 되니까 이 factorial. 자, 삼은 약분이 되죠? 여기도 사 약분 되겠습니다. 자, 좌변 우변에 문자를 보셔야 돼. n, n 빼기 일, n, n 빼기 일이 공통으로 있죠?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n 플러스 일이 남고 분모에는 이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는 사만 남았죠? 다 약분되고 사만 남았습니다. 결국 n 플러스 일은 팔이 되어서 n은 칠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n에서 시작해서 세 칸 가는 거네. 자, n에서 시작해서 세 칸 간다. 그리고 삼 factorial. 이것이 삼십오. 자, n에서 시작해서 세 개 간 것이 자, 이렇게 x자로 곱해주시면 되겠죠? 육 곱하기 삼십오 하니까 삼십에 이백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십을 삼 차 방정식 풀려고 하지 마시고 소인수분해 하라고 했죠? 자, 이 갑시다. 이 가면 백오가 되고 오의 배수네요. 오하고 이, 일. 자, 삼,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연속된 세수의 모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하고 삼을 엮으면 오, 육, 칠 이렇게 되겠죠? 자, 순서대로 큰 순서대로 씁시다. 칠, 육, 오 곱하면 이백십이다. 고로 n은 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번은 좀 중요한 건데 우리가 공식을 이용해서 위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씨 알이 십 씨 알 빼기 이다. 이것을 우리가 공식을 한번 다시 생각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이란 것은 엔 씨 알이 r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m factorial 이거였죠. 자, 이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자, 십에서 시작해서 몇 개까지 곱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조합의 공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 factorial 나누기 r factorial 그대로 써주시면 돼. 십 빼기 r factorial. 자, 여기도 십 factorial 나누기 자, r 빼기 이 factorial이 되겠네요. 그쵸? 이거 factorial이니까. 그리고 십에서 R 빼기 이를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녀석이 정리되면 뭐가 되겠습니까? 십하고 이를 더해서 십이 빼기 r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다시 써줍시다. 십이 빼기 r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 우변에 십 factorial을 그렇죠. 나누어 주시면 십 factorial은 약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r factorial 십 빼기 r factorial 분의 자, r 빼기 이 factorial 십이 빼기 r factorial 이렇게 다 되겠네요. 이걸 x자로 곱해주시면 r factorial 십 빼기 r factorial은 r 빼기 이 factorial 십이 빼기 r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r이 오라고 생각을 해보자. r이 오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봅시다. 오 factorial이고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오 빼기 이 factorial에서 삼 factorial이 됩니다. 자, 오 factorial은 오, 사, 삼, 이, 일이 되죠? 그리고 오 빼기 이 factorial은 삼 factorial이란 말이야. 삼, 이, 일이 되겠습니다. 얘들은 자연스럽게 삭제되면서 뭐만 남느냐? 오, 그 아래 숫자 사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두 개만 남는다는 거야. 그러면 r과 자, 약분돼서 뭐만 남는다? 약분이 돼서 r 곱하기 r 빼기 일. 자, r 그 다음 아래 숫자만 남게 된다. 이것을 아셔야 돼. 자, 약분 됐습니다. 예, 약분되고 이것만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또 우리는 오를 한번 집어볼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 오를 집어넣을 거야. 그럼 오 factorial이 되고 여기도 오를 집어넣었을 때 예를 들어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r이 오라는 건 아니야. 자, 칠 factorial이 되네요. 그러면 칠 factorial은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것을 말하는 거고 오 factorial은 오, 사, 삼, 이, 일 이걸 말하는 거죠. 결국 이 말의 뜻도 두 개의 차이가 난다. 이 녀석이 작은 숫자니까 이렇게 삭제 가능하겠지? 그래서 누구만 남느냐? 음, 십이 빼기 r factorial에서 그 아래 한 칸 아래만 남게 되겠다. 자, 십이 빼기 r에서 그 아래 한 칸 아래. 자, 십일 빼기 r만 남게 되겠다. 그러면 이건 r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풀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지울게요. 여긴 여러분들이 잘 하시니까. 여기다 지우고 우리가 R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풀어볼게요. R 곱하기, 자, 분배 법칙 합니다. R 제곱 빼기 R이 되고, 자, 여기는 이렇게 곱하면 십이 곱하기 십일이 되고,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이 알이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일 알, 그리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R 제곱이 되겠습니다. 좌변, 우변 R제곱 똑같아서 삭제가 되겠죠? 자, 이 녀석이 넘어가면 좌변은 영이 남고 우변에는 십이 곱하기 십일, 자, 빼기 십이와 빼기 십일이네요. 그러면 얘네 둘이 마이너스 이십삼이 되는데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플러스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이 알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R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됐네요. 아, 얘 다시 옮깁시다. 이쪽으로 다시 옮기는 거야. 그러면 이십이 알은 십이 곱하기 십일이 되겠다. 자, 여기서 이십이와 십일의 관계는 배수관계죠. 자, 십일로 나누어주면 이만 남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가 있는데 여기는 이의 배수네 또 약분이 되어서 육이 되겠죠? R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R만 구하면 되죠? 자연수 n값 또는 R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미지수가 R입니다. 그래서 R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다음에 더하면은 이것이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식을 쫙 나열을 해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는 마지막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 서로 다른 쿠키 여덟 개 중에 네 개를 고르는 방법. 자, 나열 아니야. 자, 어떤 쿠-, 쿠키를 먹을까? 나열해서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이 방법이 아니라 고르는 거, 택하는 거기 때문에 엔 씨 알 조합의 방법을 사용하셔야겠죠. 팔, 칠, 육, 오, 네 칸 가고 사 팩토리얼 팔 약분되고 이 이렇게 해서 칠십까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인원이 삼십 명인 학급에서 대표 두 명을 뽑아서 나열하는 게 아니라 뽑는 거야. 뽑아서 내비둬. 자, 그러면 삼십 곱하기 이십구에 자, 이 팩토리얼 약분하면 십오니까 십오 곱하기 이십구 하시면 자, 사백오십에서 십오를 빼주시면 되겠네요. 이십구니까. 자, 무슨 말이냐면 인수분해 방법을 사용한 건데 여러분들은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십오 곱하기 삼십 빼기 일 이렇게 하면 분배 법칙으로 사백오십 빼기 십오 이렇게 해서 사백삼십오가 나와도 셈이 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오 곱하기 이십구 하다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활용을 이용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늘 조합의 수 개념 일 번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문제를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